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이란 국민이 맡긴 권한으로 국민이 원하는 바를, 국민이 명하는 바를 대신하는 일꾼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대전에서 가장 준비되고 대전 시민을 위해서 가장 충직하게 유능하게 일해왔고 앞으로 일할 사람 누구입니까? 잘 못 들었습니다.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대전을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만들어가고 있고 충청권 메가시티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고 구체적인 실적으로 실력을 증명해온 존경하는 허태정 후보, 준비된 후보, 일할 능력이 있고 실적으로 증명된 후보 허태정 응원합니다, 여러분. 허태정은 일해왔고 앞으로도 일할 것이고 그냥 일하는 것이 아니라 실력을 실적으로 증명하면서 대전 시민들의 삶을 개선하고 대전의 발전을 이끌 최적의 적임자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그리고 시장 혼자 잘한다고 일 잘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구청장, 현장 행정 책임자들이 호흡이 맞고 유능하고 철학과 가치가 일치해야, 그래야 대전시정이 제대로 굴러갈 수 있다. 대전의 구청장 후보들도 일 잘하는 일 번으로 통일하자. 동의하십니까? 시의원도 구의원도 다수 의석을 만들어줘야 이재명이 성남시장 할 때 이 무도한 국민의힘 시의회 다수당이 대장동 공공개발에서 백 퍼센트 환수하는 거 막 끝까지 막아가지고 육십 퍼센트밖에 환수하지 못하는 이런 일 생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시의원도 구의원도, 특히 구의원은 나번 집중적으로 찍어가지고 이래 나 찍어가지고 다수 의회 만들어 주십시오. 민주당이 일 잘하지 않습니까? 사심 없이 잘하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이 할 때 대전하고 지금 우리 민주당이 대전을 경영할 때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시 이 시정이 구정이 단절되지 않도록 계속 이어서 발전하고 성과를 추구할 수 있도록 허태정에게, 민주당 구청장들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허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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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시민 여러분, 참으로 안타깝게도 지난 대선에서는 과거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과 미래를 설계할 일꾼 중에서 과거에 대한 책임 묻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책임만 물어서 회초리만 가지고는 살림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회초리도 필요하지만 유능한 일꾼들이 살림을 잘해야 우리의 미래가 개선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번에는 일할 사람, 준비된 일꾼들, 이재명의 동료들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이재명의 동료 허태정 시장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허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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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태정!
대전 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 대전 시민들 중에 이재명이라고 하는 정치적 도구를 통해서 자신의 꿈을 이루고자 했던 많은 분들이 좌절감과 안타까움으로 무기력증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겨야 합니다. 이번에 일꾼들이 이겨야 이 국민의힘 정치 세력과 균형을 맞춰서 서로 경쟁하면서 국정이 안정되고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정치가 발전하고 우리의 삶이 개선될 겁니다. 심판만 하면 소는 누가 키웁니까? 소를 키울 사람이 필요하다. 민주당에 준비된 후보들에게 기회를 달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선거 반드시 이겨야 하는데 일 인 일 표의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많이 투표하는 측이 이깁니다. 그렇죠?
대선 투표율 칠십팔 퍼센트, 지방선거 투표율 평균 오십오 퍼센트, 삼분의 일은 투표하지 않습니다. 우리 새로운 변화를 기대했던 많은 국민들께서 지금 빠져있는 이 절망과 좌절감, 그리고 이 무기력증에서 벗어나서 열정과 용기, 희망을 가지고 투지와 애정으로 투표에 참여하면 이길 수 있다. 투표에 참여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게 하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제 절망에서 벗어나서 희망을 만들어 갑시다. 다시 출발합시다, 여러분.